대만의 멋있는 사람 한번 구경 좀 하려고. 예쁘다. 얘가 더. 자, 우리 너무 추워. 와, 졸라 추워. 미친 거 아니야? 너무 추워, 너무 추워, 너무 추워. <laughs> 추워요. 지금 시간은 오전 6시 33분. 저는 9시 40분 비행기를 타고 타이베이로 갑니다. 오. 먼저 수속하러 갑니다. 오케이. 여러분, 저는 수속을 다 마쳤고요. 오늘 저는 타이베이로 갑니다. 제 대만에 진짜 친한 동생이 있는데 그 동생이 이제 내년에 한국으로 와요. 1월 달에. 그래서 자기 있을 때 대만 여행 한 번 더 오라고 해가지고 놀러 가게 됐습니다. 이번에는 4박 5일로 가요. 근데 지난번 대만 갔을 때는 제가 거의 진짜 쉴 틈이 없이 먹었거든요. 근데 동생이랑 이번에 약속한 게, 야, 이번에는 우리 저번처럼 그렇게 먹지 말자. 그때 내가 너무 증량을 해서 그때 찐 살을 아직도 못 뺐다. <laughs> 하루에 한 끼 정도는 진짜 맛있는 걸 먹을 거긴 한데 그래도 나름의 좀 관리를 하고 그리고 많이 돌아다니고, 지금 대만의 날씨가 진짜 좋대요. 약간 한국의 초가을 날씨? 오랜만에 그 친구를 만난다니 <laughs> 너무 보고 싶었잖아. 근데 지금 시간이 생각보다 수속이 너무 일찍 끝나가지고 밥을 먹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비행기에서 바로 쓰러져서 자려면 이 약간 당을 올려줘야 돼. 밥을 먹고. 네. 그래서 밥을 먹으러 가보겠습니다.
이거 아직도 못 읽어가지고 진짜 이분은 다 읽을 거예요. 요만큼밖에 안 남았어. 다 읽는다 진짜. 아, 시원해. 그녀를 만나러 갑니다. 내가 널 만나러 여기까지 왔다. <laughs> 쟨가? 주영이가? 쟤 같은데. 주영이. <laughs> 어머 어머. 주영이.
저는 화장하다가 나왔어요.
너무 나 지금 개쩔었지 지금. 어머, 우리 주영이 만나.
덥지? 아니 예쁘다. 왜 이렇게 예뻐졌어?
어머, 정말 고마워요.
늦었다리.
당신의 갑시다. 저희는 이제 화려한 외출을 <laughs> 집에서 들려서 이제 메이크업하고 이제 맛있는 거를 먹으러 가요.
예, 배고파.
주영이가 또 이제 여기 사니까 또 맛있는 데를 알아봤더라고요. 그래서 맛있는 거를 먹으러 갑니다. <laughs> 아니, 나는 손으로 직접 여는 줄 알아. 이렇게 제가 이제 두 번째 오는 대만인데 이번 대만에서는 대만에 좀 핫플을 진짜 한번 가보자. 여기서 첫 끼를 먹고 대만의 화려한 밤을 한번 즐겨보려고. 주영아, 너가 말한 핫한 그 지역 이름 뭐였지?
신이고.
신이구에 가서 오늘 <laughs> 약간 화려한 밤을 즐겨보려고 합니다. 대만의 멋있는 사람 한번 구경 좀 하려고. <laughs> 대만 멋쟁이들. <laughs> 우리의 첫 끼. 근데 하지만 이게 끝이 아님. 맛있다.
명란이야?
맞아, 맛있어. 그거 우육면 존맛. 그리고 총짜비면 가끔씩 생각났어.
못 먹은 게 많아.
그때 진짜 많이 먹어가지고 한국 가가지고 그 치솟는 식욕이 계속 상승돼 타니까.
맛있다.
그래도 집에 다 똑같으니까 집에 가서 같은 일하고 잘 내면 좋네. 그래도 뭔가 옛날에 몇 달에 한 번 올렸던 건데 이제 달에 한 두세 번 올리는 거야.
어머, 수염이 알딸딸한 거 처음 봐요?
맥주 드세요.
귀요미. 왜 이렇게 알딸딸해? 우리 천천히 먹자. 아, 안 되지. 여기 참 6시 반까지 나가야 돼.
40분밖에 안 남았는데.
와, 예쁘다. 나 처음 봐, 실제로.
발도 없어.
너무 예쁘다. 어머, 이거 좀 괜찮은데? 어떡하지? 나 이거 살까? 이번에 쇼핑 안 하려고 그랬는데. 내 바지는 실패예요. 이거는 여기가 <laughs> 지금 <laughs> 터져. 이런 호피가 잘 없어서 예뻐서 골라왔는데 안 맞아요. <laughs> 사야 돼. 재빠르게 갈아입기.
잘 갈아입었어요.
<laughs> 너무 좋아.
어디다 놓은 거야?
알아서 해주셔. 이게 얼마냐면요. 5억이에요, 5억. 수염이 잘 먹을게. 5억짜리 디저트 사줘서 고마워.
맛있다.
그냥 블루베리 먹어. 진짜 맛있어.
지금 먹기 딱 좋다.
응, 완전. 와, 진짜 상큼하고 너무 맛있는데? 이거 생 요거트가 아니라 바닐라 섞인 거라 더 맛있는 거야. 샤인머스켓도 진짜 맛있겠다.
이거 진짜 샤인머스켓 완전.
왜 이렇게 맛있어, 미친. 행복해져서 또 도파민이 쫙 돌아요.
뭔가 이번
아, 맛있어! 여주야, 나 신났네. <laughs> 나 오늘 집에 안 가. 아, 맞아.
이 와중에 라면 먹으러 왔죠?
기빨린 와중에 라면은 먹어야겠다면서. <laughs> 진짜 원래 추추추추가 하잖아. 그니까 원래 추추추추추. 그래도 난 이거 추추추추 추가했다. 자던가 먹던가 하나만 해야 돼. 아 진짜 완전 아니야 너는? 진짜.
아침밥집이거든요?
어.
아침하고 걷는 거야. 한번 평일 이번에 한번 언니랑 같이
날씨 왜 이렇게 좋아? 해장하러 가는 길. 뭐 해장할 만큼 술을 먹진 않았지만 <laughs> 술을 한 잔만 마셨어도 해장을 열심히 해줘야 돼. 와, 날씨 진짜 좋아. 날씨 봄 날씨 같아 진짜. 대만은 아침 인사를 뭘 어떻게 해요?
자완, 자우안.
어? 짜오아. <laughs> 짜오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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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날씨 너무 좋아요. 미친. 진짜 봄 날씨야. 와, 날씨 너무 좋다 진짜. 잘 먹겠습니다. 맛있게 드세요. 네, 이거 진짜 제가 한국에서도 너무너무 생각했던 거. 생각이 계속 났던 거. 맛있겠다.
아, 여기 수도 있다.
아.
아, 야, 이거지. 너무 생각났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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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너무 맛있다. 음.
아, 청자백 냄새. 여기 줄도 없네. 새로운 누가를 도전해봅니다. Thank you. 한번 먹어봅시다. 맛있어. 맛있나?
어디가?
이름이 뭐냐면요. 바로 스위덤 누가크래커. 약간 아뜰리에 배신했어요. 저희 <laughs> 시식해봤는데 여기도 맛있더라고요.
깔게요.
생긴 지 얼마 안 된 데지, 여기.
좀 두껍다.
그니까 조금 더 두꺼워, 얘네가. 보시면은 오, 얘가 더 많이 들어있는 느낌이야. 이 안에가. 아, 이거 진짜 이 누가크래커 누가 만들었누? <laughs> 어머. 맛있어. 얘가 더 두꺼워. 퐁신퐁신.
맛있다.
맛있지? 너무 맛있냐? 아휴, 큰일 났다.
터졌다. 맛있다.
얼굴이 왜 이렇게 빵빵해졌어요? 그새? 어머, 누구세요? <laughs> 아까 전에 융캉제 갔다 오고 나서 잠깐 누워있었는데 그대로 2시간 딥 슬립을 때려버렸거든요? 근데 2시간 자고 일어나니까 살쪄 있어. <laughs> 뭐 많이 먹지도 않은 것 같은데 이렇게 살이 이렇게 빵빵하게 쪄 있어요. 어머머머, 웬일이야. 근데 오늘은 저희 이제 저녁 먹을 차례. <laughs> 와, 사람 너무 많다. 그러니까 어떡해? 와. 골라볼까요?
같이 하자.
아, 같이 하는 거야? 하나씩 하는 거 아니야? 아, 맞네. <laughs> 나 너무 욕심.
버섯 두 개를
얼마 나올까? 과연? 힘드시겠어.
근데 금액은 그렇다 쳐도 난 일단 테이블에
오씨, 얼마 안 나왔네. 많이 먹어야지. <laughs> 자, 우리 두 명이서 <laughs> 온 거 맞습니다. 7만 원 돈. <laughs>
진짜 많은 걸 다 시킨 것 같은데 거의.
어, 맞아, 맞아. 진짜 막 집었어, 막 집었어.
有，哎，板桥那间有，新庄有，现在也开太多间了吧？
아, 말모, 말모.
就这样，这样还好，
양손건법.
不过还是可以的，因为好像是台湾的人比较不会喝酒，然后美国、日本也很会喝 啤酒，
그냥 남으면 포장해 가자.
但是两个打我一个啊，他好像有拿到白，他也有拿到白兰地啊，就是那个，哎，
야, 이거 맛있다. 아, 너무 맛있다. 이거 내가 야, 먹어봐. 야, 처음 먹는 척 해라. <laughs> 와! 재주문 엔딩. 이것 뭐예요? 아, 배불러. 배가 터질 것 같아요. 여기 꼬치 30개 들어있어.
그 이상 아닐까?
<laughs> 꼬치 30개 들어있어요.
<laughs>
아, 배불러. 진짜 잘 먹었어. 아, 맛있는.
咱们来唱口号哦，不当美，
아, 谢谢.
존맛이야. 진짜 크지? 어.
진짜. 오, 많이 들어갔어.
안에 더 많아. <laughs> 내가 지금 하나 했다.
어.
이 국물에 넣어 먹는 건데.
어.
넣고
아, 시계를.
먹어봐, 데이트.
오.
내가 바삭해가지고 지금 나도 하나 빠쳐야지.
감사해요. 맛있는데?
아니, 언니 맛
맛있는데, 양념? 약간 마라 느낌 나.
처음 먹어본 맛.
진짜 맛있어.
이게 핫하답니다.
맛있다.
이거 수도 있어.
맛있어. 그렇게 빡세지 않아. 괜찮아, 괜찮아.
안 그래도 상관없어. 여기 가면 중간부터거든?
상관없어. 상관없어. 송상마켓. 눈이 돌아가네, 휙휙.
아, 나 이거 봤어, 맞아. 뿌려야죠. 이거 진짜 엄청 생각났어, 얘도. 다시 한번 쳐다보고 가시면. 후추빵 안에 고기가 들어있대요. 미슐랭도 받은 거래요. <laughs> 아, 뜨거워. 와, 너무 뜨거워.
하나만 먹자.
맛있네요.
맛있긴 해. 고기가 많아.
그리고 겉바속촉이야, 완전. 겉에 빵이 바삭해. 맛있네. 빤히 쳐다보시네. <laughs> 나를 저 앞에 사장님이 과일 가게 앞에. 음료 뭐 마실래? 내가 제일 잘하는 중국어. 谢谢. 양념 지파이는 처음인데요. 어, 뜨거워. 우와. 야. 진짜 맛있어, 미치. 오.
下一个是原味半熟。
아, 우리 거 아니구나.
우리 두꺼우면 먹어도 되지.
응.
근데 10원밖에 차이 안 나네.
데이지의 또 또 또 또 또 간집. 우리 그때도 처음 온 날도 여기 앉았던 것 같아. <gasps> 얼굴이 왜 이렇게 <laughs> 미치겠다. 어머, 이거 어떡해. 이거 뭐야. 실시간 이거 벌크업 이거 어떡하냐, 이거. 그래서 오늘은 소자로 시켰습니다.
소고기네.
맞아. 너무 좋다. 쇼핑하러 왔습니다. 시몬. 진짜 시부야 같아, 여기.
ABC마트도 가볼래.
사과, 사과.
Yes. 호피! 나를 반겨주는 호피 팬츠! 나에게 호피 팬츠 못 참지! 어머머머머, 예쁘네요. 어머, 너무 사랑입니다. 어머머머, 진짜. 예쁘다. 헐. 여기 LCD 왜 이렇게 다양해? 아니, 제가 또 호피를 좋아하잖아요. 이거 진짜 내 거, 어떡해. 이거 사야지. 어떡할 거야. 얘는 약간 공격적인 호피야. 예쁘다. 근데 이런 거 진짜 유니크해서 없을 것 같긴 해. 어떡하지? 음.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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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퍽퍽하다. 아, 퍽퍽해.
진짜?
퍽퍽하다. 아, 퍽퍽해.
소연 나안 뻑뻑한데?
<laughs> 여기. And mine. 좋죠. 그러니까 호피 호친자에게. 이거 이쁘다. 깔끔하네. 맛있는데? 여기가 굉장히 힙한 곳이더라고요. 편집샵. 여기 뭐 엄청 많고 스트리트 브랜드. 근데 여기 뭔가 저녁 되면은 젊은이들 진짜 많을 것 같아.
주말에 많을 것 같아.
이런 데는 되게 힙하고 스트리트한 그런 거리야. 그리고 스케이트보드 타고. 응. World peace.
왕탕.
배부르겠어.
아니,
응? 근데 따뜻하다. 금방 살간다. 아, 근데 타이베이 대만 사람들 당뇨 조심해야겠어. 응, 맞아. 당이 엄청 많아. 맞아.
실제로 많이 걸리네.
응.
음료수 나도
응, 당이 다 들어가 있어. 이런 데도 지금 다 설탕 다 들어있잖아.
밀크티도
응. 맛있네. 오, 티셔츠를 하나 get했습니다. <laughs> 고마워, 들어줘서. <laughs> 아, 이게 너무 예쁜데. 예쁘다.
다 비켜, 다 비켜, 다 비켜. 우와! 우리의 화려한 마지막 식사를 장식하러 온 마라탕! 오. 우와, 정말 정말 여기는 천국입니까?
뒤에 맥주야 언니.
<laughs> 어머머, 이 맥주도 다 무한 리필이래요. 대박. 하겐다즈 무료야. 여기도 미친 거 아니냐고. 나를 망치려고 작정했다고 여기는. 많이 많이 드세요.
많이 많이 먹어요.
하이디라오 짬바. 이거는 간장 소스. 그리고 이거는 약간 크리미한 소스. 그냥 막 섞었어요.
<laughs>
<laughs> 맛있어. 행복이 뭐 별거 있냐? 없어요. 행복 별거 없다.
미친.
감사합니다. 이제 그만 먹어야겠다.
다 먹은 거 아니고? <laughs>
<laughs> 안녕.